설명만 듣고 가, 알았지? 그리고 노래할 때 가라 말해라. 왜냐면 하나까지만 다 동심이 생기거든. 왜 그러나 하면 이야기는 들어보시라 이 말입니다. 우리 햇빛 보면 어떻습니까? 과일이 잘 익지요. 햇빛 안 보면 과일 맛없습니다. 여기서 은적외선이 나옵니다. 새까만 것이 바로 토르말린이라는 성분입니다. 우리 김일하 선생님이 땅속 깊은 곳에 1500m에서 돌을 하나 발견을 해가지고 그 돌을 갈아가지고 욕조를 만들어서 매일 찢다 보니까 몸이 완쾌됐습니다. 그래서 그분이 이걸 개발했는 겁니다. 왜? 또 거기다가 우리 산삼 있지요. 배양한 산삼을 해서 이렇게 또 한테 혼합을 해서 만들었습니다. 머리가 아프신 분들은 냄새 맡으면은요, 머리 아픈 게 싹 가십니다. 차멀미 배멀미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잖아요. 딱지만 째집니다. 째갖고 귀 밑에다가 하루 종일 붙여주시면은 차멀미가 또 예방되고 변기멀미도 없어지고, 손마디가 아프신 분들은 손마디에 이렇게 또 감아주시면 됩니다. 혹시 그리고 또 어깨 아프신 분들은 어깨도 이렇게 붙입니다. 이러면 효과가 없습니다. 앞뒤로 붙여주시면은요, 바로 2, 3분 안에 후끈하게 파스보다도 효과가 더 100번 1000번 낫습니다. 혹시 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에 어떻게 하느냐, 양쪽 옆에 연골이 들어가는 자리가 있습니다. 양쪽 옆으로 붙여주시면은 한 1, 2분만 있으면 시원하게 통증이 싹 사라집니다. 혹시 또 허리 아프신 분들은 허리 뒤쪽에 중간에 붙이지 마시고 양쪽 옆으로 붙여주시면은 움직일수록 더 개운하고 여기 중간에 통증이 전부 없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 또 김일하 선생님이 자기가 개발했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일반 그 약국에 가갖고 파스 사면은요, 파스 한 장 6장 7장 들었습니다. 옆에 가면 파스 냄새 납니다. 가만히 있어봐. 설명을 들어보고 해야 되지. 그리고 붙였을 때 포도 안 나네. 그리고 그만큼 효능이 좋다는 겁니다. 그리고 보통 요거 한 개에 7,000원 줘야 됩니다. 25매가 들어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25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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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매 갖고 100장이 들었네. 한 개에 100원 꼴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6개월분 혹시 우리 어머님들이 어제 농사 짓다가 삐시든지, 가다가 등산 가다가 다리가 삐시든지, 아니면 손목이 아프시든지 미리 한번 붙여보세요. 정말 좋네. 그래서 단돈 10,000원에 모실 테니까 사랑의 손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동생 같고, 그리고 오빠 같고, 그래 아들 같고 열심히 해봐라. 자, 이런 거로 해서 우리 어머님들 하나씩 도와주시길 바라요. 알았지라? 단돈 100원밖에 안 하네. 한 개 알았지? 살아남으면 다 효과가 있네. 혹시 그 형님 안 필요해요? 하나만 주시오. 진짜 있잖아, 좋아. 한 붙여보면 그만큼 포근하네. 고맙습니다, 누님. 한 개 100원 꼴밖에 안 됩니다. 제가 왜 그러나 붙여봤는데요. 그리고 혹시 또 피곤하신 분들은 발바닥 인중 밑에다 붙여주시면은요, 붙이고 주무시고 일어나면 그만큼 더 개운합니다. 정말 또 시원한 느낌이 들고 하니까 아침에도 붙였다가 그 다음날 띄주시길 바래요. 어떤 분들은 붙여놓으면 지 혼자 떨어진다 하는데, 안 좋다 좋다. 좋은데 한 개 더 주면 니 씨발 작살난다. 니가 돈 10,000원 물래. <laughs> 자, 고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 이왕이면 또 열심히 하라고, 팁도 못 주는데 안 그래요? 사랑의 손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래하면서 한 바퀴만 돌 테니까 어디든 간에 좀 도와주시오. 알았지라? 알았냐?